춘추전국시대 조나라를 지킨 전설적인 명장, 불굴의 정신으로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조나라의 영웅, 염파를 소개합니다. 염파는 조나라의 최강 장군으로 강대국 진나라와의 전투에서 뛰어난 전략을 펼쳐 조나라를 지켜냈습니다. 특히 장평 전투에서는 진나라의 침략을 막기 위해 철벽 방어를 구축했고 그의 지휘 아래 조군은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했습니다. 염파는 전투에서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항상 병사들 앞에서 선봉에 서며 싸웠습니다. 그는 싸우면 이길 수도 지킬 수도 있지만 싸우지 않으면 조나라는 반드시 망한다라고 외치며 끝까지 조나라를 수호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왕실에서는 염파가 늙어 전장에서 더 이상 싸울 수 없다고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염파는 직접 갑옷을 입고 말 위에서 달리며 자신의 전투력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조나라의 새로운 지도자들은 그를 기용하지 않았고 결국 염파는 다른 나라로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군인의 자존심을 지키며 나는 아직 싸울 수 있다고 외쳤죠. 노장이지만 여전히 강한 전사였던 염파, 그의 불굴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큰 교훈을 줍니다.